꼬리를 정말 잘 자릅니다. 이거 분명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경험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최악의 초보자, 최악의 입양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크레스티드 게코를 처음 입양하셨을 때 어떻게 보면 저희는 꼭 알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 저희 매장에서 입양을 하시면 이러한 점들을 안내를 해드립니다. 크레가 적응을 잘 못하고 그리고 꼬리를 자르는 사고가 굉장히 많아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이것만 알고 계셔도 이 이쁜 크레에 이렇게 특히 프라푸치노나 이런 릴리 화이트 계열들은 꼬리가 이쁘거든요. 이 꼬리를 안전하게 지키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크레스티드 게코를 처음 입양하셨을 때 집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집을 이제 구매하십니다. 입양하실 때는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지, 적재형 케이지에 입양을 하셨는데 이제 댁으로 돌아가셔서 쿠팡이나 이런 <laughs> 온라인몰에서 엄청 큰 사육장을 주문하십니다. 엑소테라 유리장이나 이런 엄청 큰 아크릴 케이지를 해주시는데 오늘도 이제 그렇게 해주셨다가 꼬리를 잘랐다고 데려오신 적이 있는데 사육장이 정말 컸어요. 개체는 요 친구보다 많이 작은 베이비에서 약간 빅 베이비 사이의 개체였는데 그렇게 작은 개체였는데 너무 큰 사육장에 넣어주셔서 꼬리를 자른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모르셨다고 굉장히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죠. 좋은 마음에서 해주신 거라 그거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게코가 크레가 겁을 먹지 않게 해주셔야겠죠. 작은 사육장으로 처음에는 이 개체 크기에 딱 맞는 요 정도는 중 사이즈 정도면 되고요. 요 사이즈보다 더 어리다, 예를 들어서 한 7, 8g 미만 그 정도의 개체들은 적재형 소자 요 정도 사이즈면 됩니다. 요 정도 사이즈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지금 저희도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대형 대자 사육장이 있고 중자 사육장 렉사들도 있죠. 개체 크기에 맞게 옮겨줍니다. 무조건 내가 키울 거야 하고 킵하는 개체들을 다 대자에 키우는 게 아니라 자율급여가 아니어도 개체 적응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알려드릴 점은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핸들링을 하지 마십시오. 아니, 크레는 핸들링이 가능한데 왜 만지지 말라 하냐? 크레가 집이 바뀌면 그것을 알아차립니다. 굉장히 예민해져요. 이 친구를 지금 이렇게 얌전히 있지만 집에 데려가시면 굉장히 겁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새로운 집에 와가지고 전화가 옵니다. 입양해 가신 당일 또는 그 다음날 가장 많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핸들링을 하다가 개체가 꼬리를 자릅니다. 사육장에서 개체를 꺼내다가 가장 많이 그렇고요. 가장 많이 자르는 게 사육장을 세팅을 하고 이렇게 이쁘게 해줬어요. 입양해 와서. 근데 개체를 보고 싶다고 개체를 꺼내라고 손을 넣는 순간 이제 꼬리를 자르는 겁니다. 정말 많아요. 저희 매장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서도 그런 일들이 아직도 일어납니다. 이게 너무 만지고 싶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도 모르게 최악의 초보자, 최악의 입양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의 안정 그리고 적응을 위해서 처음에는 핸들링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거 정말 부탁드립니다. 핸들링을 한 일주일 정도는 최소화해 주시고요. 당일 입양한 당일하고 입양한 다음 날은 진짜 저는 핸들링을 아예 거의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어차피 피딩은 어차피 저희가 거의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피딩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분무만 사육장 구멍이나 아니면 뚜껑만 잠깐 열어서 분무를 해주신다거나 그 정도만 해주시고, 이 친구를 막 이렇게 이뻐해주거나 막 이렇게 손 위에 올렸다가 막 쓰다듬었다가 이러면은 엄청 지금도 이렇게 활발한데 이상한 상황에서 엄청 예민한 상황에서 그렇게 핸들링을 하시면 꼬리를 정말 잘 자릅니다. 이거 분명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경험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데려오자마자 꼬리를 자르고, 그게 다 핸들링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사육장을 개체 크기에 맞게 세팅하시고요. 그리고 핸들링을 하루에서 이틀 동안은 아예 거의 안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옮겨줄 때나 그럴 때만 잠깐 만지고 적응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일주일 동안은 핸들링을 최소화 해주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다른 부분들, 사육 온도나 이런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설명을 들으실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육 방법이 담긴 용지를 드리는데, 근데 그 번외의 설명들이 있습니다. 그 번외의 설명들을 앞으로 제가 생각이 나거나 하면은 하나씩 영상을 올려볼 예정인데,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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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건데, 정말 중요한데 입양하실 때 안내를 못 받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특히 핸들링 그리고 넓은 사육장, 요거는 꼬리를 너무 잘 잘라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크레를 아직 입양하지 않으셨거나 아니면 앞으로 더 추가 입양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괜찮으셨다고 해서 앞으로 한 마리 두 마리 더 데려왔을 때 그 문제가 안 생기라는 법이 없어요. 저희가 분양을 많이 하면서 생기는 문제들을 토대로 만들어낸 노하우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종의 저희가 터득한 노하우지만 입양자분들이 알고 계시면 이 크레에게 그리고 입양하시는 분들도 상처받지 않는 그런 노하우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이쁜 크레의 꼬리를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모델이 되어주느라 고생한 이 크레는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solid full cover 프라푸치노고요. 굉장히 이쁜 아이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쁜 프라푸치노가 많아서 비교적 퀄리티에 비해서 저렴이 분양 중이니까 마음에 드시면 편하게 문의 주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이 있다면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즐거운 사육생활 되시길 바랍니다.